안녕하십니까, 야무진 중고차의 전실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성공의 상징 더 뉴 그랜저 IG 이 점 오 캘리그래피 모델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스펙 설명 먼저 드리자면 현대 더 뉴 그랜저 IG 이 점 오 캘리그래픽 모델이며 이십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약 칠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단순 교환은 두 개 있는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위치는 운전석 휀다 앞쪽 라디에이터 서포트입니다. 저희가 이 차량 준비한 이유는 단순 교환은 있는 차량이지만 용도 이력은 없고 차량 관리 상태 또한 굉장히 깔끔하고 실내 색상까지 베이지와 아이보리로 출고한 차량이라 정말 야무진 차량이라 생각되어서 저희가 영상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저희 야무진 중고차에서 이천팔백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며 바로 차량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전면부 보시면 전작 대비 더욱더 고급스러운 형상 보여주고 있고요. 왼쪽 보시면 엘이디 헤드램프와 panametric dual 패턴 그릴, 전방 레이더 센서, 그 아래쪽으로는 around view 카메라까지 풀옵션다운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전면부 컨디션 또한 연식과 키로수 대비 굉장히 깔끔한 모습입니다. 측면부 보시면 블랙과 크롬 라인 조합으로 약간 슈트를 차려입은 신사 느낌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앞쪽 타이어 잔유량 보았을 때 약 칠십 퍼센트 정도 잔유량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뒤쪽 타이어 잔유량 보았을 때는 약 팔십 퍼센트 정도 잔유량 보여주고 있습니다. 휠은 캘리그래피 전용 십구 인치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보았을 때 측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around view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측면부 컨디션 또한 신사답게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부 넘어왔습니다. 이게 바로 그랜다이저의 뒤태입니다. 요즘 차들은 죄다 엉덩이에 일자 불빛을 달고 나오는데 원조는 바로 이 녀석입니다. 굉장히 이쁜 뒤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왼쪽 보시면 엘이디 후미등과 후방 카메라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 배기구 보았을 때 요즘 차량들은 가짜 배기구도 많은데 이 차는 진짜입니다. 그랜저가 왜 국민차인지 보여주고 있죠. 트렁크까지 굉장히 넉넉한 공간감 보여주고 있고요. 이 정도면 여기서 자도 될 것 같습니다. 실내 보시면 화이트와 베이지를 섞어 놓은 실내가 되어 있어 이쁘장한 카페에 온 듯한 느낌까지 들고 있고요. 시트 착좌감 또한 그랜저답게 굉장히 안락하고 편안한 느낌까지 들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 보았을 때 화이트 시트지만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된 시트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동 걸어보았을 때 지디아이와 엠피아이 dual 분사 시스템을 적용한 엔진이라 그런지 사기통 치고는 굉장히 잔잔한 시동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 설명드리자면 제이비엘 스피커가 장착된 차량이고요. 메모리 시트와 창문 윈도우 버튼, 각종 세팅 버튼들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 왼쪽 보았을 때 핸즈프리 버튼과 오른쪽으로는 adaptive cruise 버튼, 뒤쪽으로는 paddle shift 버튼, 그 아래쪽으로는 전동 틸트까지 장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터페이스와 보았을 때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까지 모두 가능한 내비게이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깔끔한 화질 보여주고 있으며 가이드 라인까지 정상 작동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에어 벤트 이 구와 각종 차량 세팅 버튼, 그 아래쪽으로는 공조기 관련 세팅 버튼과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뒷좌석 전동 sunshade까지 정상 작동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 보시면 버튼식 기어 변속 버튼과 그 밑쪽으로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버튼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그 위쪽 보았을 때 이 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 위쪽으로는 아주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정상 작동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빌트인 캠까지 적용된 차량이라 굉장히 안정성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열 넘어왔습니다. 그랜저답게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감 보여주고 있고요. 굉장히 실내 색상까지 이뻐서 눈을 뗄 수가 없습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 보았을 때 일 열 시트보다 훨씬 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열 옵션 설명드리자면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수동이지만 전동 커튼까지 달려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walk-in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성공의 상징 더 뉴 그랜저 아이지 이 점 오 캘리그래픽 모델 저희와 함께 만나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스펙 설명 한 번 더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이십 년식 주행거리 약 칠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교환 이력, 운전석 휀다랑 라디에이터 서포터 두 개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 저희 야무진 중고차에서 이번에도 야무진 금액인 이천팔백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저희 야무진 중고차에서 육 개월에 만 킬로 보증까지 해드리고 있는 차량이니 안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저희 야무진 중고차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야무진 중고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